노래는 가사와 멜로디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연주는 가사가 없어요. 가사가 없는데 멜로디에 가사를 넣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일반 보편적인 연주하시는 분들이 아마 프로들도 그래요. 가사를 넣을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연주를 하면서 꼭 가사를 봅니다. 그 가사에 내용을 멜로디에 넣으려고 해요. 이 마우스피스에서 소리내는 방법도 바꿔줘야 돼요. 자, 일반적으로 제가 제 소리는 무지 커요. 일반 웬만한 트롬본 부는 사람과 제가 연주를 써도 생소리를 부닥치면 트롬본 소리보다 제가 더 크게 낼 수 있어요. 불가능하지 않아요. 주법의 차이입니다. 근데 지금도 엄청 크죠? 자, 이거를 아무리 세게 불어도 크지 않게 하는 또 방법이 있어요. 보세요. 지금 아까보다 더 세게 부른 거예요. 자, 음색을 한번 들어보실래요? 사랑해. 할게요. 자, 비브라토나 음의 길이를 제가 똑같이 하는데 톤 컬러를 바꿔서 해버릴게요. 감정이 안 묻어나죠? 비브라토나 음의 길이는 똑같았어요. 그렇죠? 그게 마우스피스의 앙부슈르의 주법의 비밀이에요. 앞에 거는 입술을 넓게 펼쳐서 얘를 감싸 안고 나서 연주한 거고, 두 번째 본 거는 제가 우리 학교에서 그냥 클래시컬하게 부는 앙부슈르를 가지고 그냥 한 거예요. 여기서 더 터프하게 하고 싶으면 또 달라졌죠? 톤 컬러가. 자, 이런 한 네 가지 톤 컬러를 갖고 있으면서 연주를 하면 그 연주가 극대화가 됩니다. 제가 설명드리죠? 이제 여기서 정말 사랑해로 바꿔볼까요? 똑같은 멜로디인데 맛이 다르죠. 이 연주를 할 때는 16분음표 단 한 음이라도 섣불리 흩어서 보내면 안 돼요. 보편적으로 본 사람은 16분음표다 그러면 똥 하고 버려도 되는 음이라고 했는데 음악에서는 버려야 될 음이 하나도 없어요. 버리면 안 돼요. 그거를 지키려고 노력을 하면 내가 분명히 음악에 어느 선이 올라갈 거예요. 그 한 단계를 업그레이드 하려면 어떤 음이든 그 음을 지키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게 제 악기가 아니라서 아까 비하인드 포지션에서 약간 덜 나오던데. <laughs> 예.
네, 아까 그래도 좋은 거네요. 예. 자, 우리가 하나 오늘 저한테 알고 가야 할 게 있습니다. 가라 포지션. 그러죠? 가라 포지션이라고 그러고 또 뭐라고 그러죠? 예? Flageolet이라고 그러죠? Flageolet이라고 이제 오늘 배웠으니까 하지 마세요. Behind position. Flageolet이라는 건 악기 이름이에요. 어떻게 돼서 flageolet이라고 전해된지도 모르겠어요. 가라 포지션은 맞는 말이에요. 일본 말이기 때문에. 근데 behind position이라고 앞으로 하세요. 예, flageolet이 아닙니다. 아셨죠? 예. 누가 flageolet 그러면 아니야, 이건 behind position이야 라고 가르쳐주세요. 아, 제가 산타나의 Smooth라는 곡을 하나 하고요. 자, 여기서는 제가 5옥타브, 6옥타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연주를 할 때 보편적으로 다 입으로 부세요. 그리고 가르치는 분들도 입으로 부르라고 가르쳐줍니다. 그죠? 입으로 불어요. 자, 오 발음으로 거의 부를 거예요. 오. 아랫입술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아랫입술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여기서 오 해보세요. 쏙 빠지죠? 쏙 빠져요. 이하는 오 하면 쏙 빠진다고요. O, M 이렇게 써 있어요. 교칙본에. 그거는 뭐 제 생각만 말씀드릴게요. O, M 하면 안 돼요. 입술이 O가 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발음을 해요. 이. 물고 이하고 이하고 있잖아요. 이 발음을 이로 할게요. 그래요? 여기서 제가 O로 바꿀게요. 보세요. 소리 바뀌죠? 그리고 음정이 내가 튜닝이 안 돼서 마우스피스를 많이 꽂는 사람들은 거의 다 O 발음을 하고 있어요. 아래 턱이 받쳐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튜닝이 피치가 못 올라가니까 마우스피스를 거의 여기다 다 꽂고 보는데, 저 보세요. 저는 여기다 이만큼 꽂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래요. 그리고 한 음을 불면서 턱을 전 앞뒤로 움직이는 연습을 하시면, 이 연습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 bending 연습을 할 수 있어요. 보세요. 이게 bending 연습하는 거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 bending 여기서 나옵니다. 보세요. 테너 소리. 알토에서 테너 소리 나오죠. 그죠? 알토에서 테너, 알토, 소프라노 소리 다 낼 수 있어요. 아까 소프라노 음정 다 올라갔잖아요. 그죠? 네. 알토를 잘 불면 이렇게 소리를 다양하게 볼 수 있고요. 특히 첫음을 낼 때 소리부터 내려고 하지 말고요. 바람 소리를 내고 턱을 밀어서 소리를 내는 법을 연습하면 서브톤은 자동으로 구사됩니다. 보세요.
액션을 가하지 않고 입술만 대고서 그럼 서브톤이 나와요. 여기서 턱만 밀으면 소리 나요. 봐요. 나죠? 이렇게 연습해보세요. 자, 이것도 보면 원래 제가 그 뭡니까 소나무란 곡을 제가 리메이크해서 녹음한 거 들으셨죠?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서브톤으로. 어때요? 새소리 하죠?
예.
목바람을 쓸 때와 입으로 불 때의 소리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자, 입으로 불게요. 자, 목바람으로 쓸게요. 차이점이 이렇게 나니까요. 입으로 불지 말고 목바람, 배에서 나와서 목에서 나오는 바람을 다이렉트로. 그러려면 볼이 안 나오겠죠? 다이렉트로 넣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러려면 발음을 무슨 발음을 쓰냐? 흐, 흐 해보세요. 자, 공기를 찬 공기를 쓰느냐, 따뜻한 공기를 쓰느냐, 뜨거운 공기를 쓰느냐에 따라서 음색이 변합니다. 오늘 처음 알았죠? 공기를 어떤 공기를 쓰느냐에 따라서 음 색깔이 변하게 돼 있어요. 그걸 모르셨죠? 저는 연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걸 터득을 했어요. 그래서 발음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찬 공기, 따뜻한 공기, 뜨거운 공기가 돼요. 후 발음을 하면 따뜻한 공기가 되고 흐 발음을 하면 뜨거운 공기가 돼요. 맞죠? 오케이? 네. 그게 팁입니다.